예, 안녕하십니까. 페이스북 초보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기능 사용법에 대해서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초보지만 제가 사용하면서 알게 된 기능에 대해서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페이스북 접속하시면 이 화면이 나옵니다. 물론 가입하는 것은 그닥 어려운 것이 아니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면 다음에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입하실 때 쓰시는 그 이메일 주소로 확인이 되고요. 메일 인증이겠죠. 그 아이디로 접속을 하게 됩니다. 제가 쓴 아이디, 쓴 메일로 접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밀번호를 치시고 로그인을 하시면 이 홈이라는 부분으로 첫 페이지가 뜨게 됩니다. 보통 홈페이지의 홈 부분, 메인 부분이 되겠죠. 홈을 누르셔도 이 부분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을 클릭하게 되면 바로 프로필로 넘어가죠. 프로필 누르셔도 프로필 이 부분이 나옵니다. 홈 부분은 친구가 생기면 그 친구분들이 이제 좋은 글이라고 올리는 부분이 뉴스피드에 올라오게 되고요. 최신 글들이 계속 올라오게 됩니다. 물론 뒤로 이렇게 지난 소식도 이렇게 보시다 보면 다시 최신 업데이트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이제 좋아요 이런 기능, 그리고 댓글 기능. 보시면 막걸리에 대한 얘기죠. 파전이 생각이 나네요. 이런 식으로 있으면 좋겠네요. 이런 식으로 하면 이 부분이 나중에는 최신 업데이트가 되겠죠. 최신 글이 되니까요. 그럼 나중에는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다른 기능을 보겠습니다. 친구 찾기. 친구가 있어야지 이 부분이 성립이 되겠죠. 친구 찾기를 누르시면 페이스북 친구는 보통 이메일로 친구를 찾게 됩니다. 네이트온이나 네이버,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메일이 있고요. 그리고 만약 친구가 생기면 그 친구에 대한 또 친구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함께하는 친구 이렇게 해서 친구를 추가하시면 되는데, 물론 이제 이 상대방 친구분이 허락을 해주셔야지 친구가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계정을 한번 볼까요? 친구 관리 여기도 있죠. 친구 관리.
예, 제가 친구로 맺고 있는 사람들의 목록입니다. 최근 제가 교류한 내용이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페이지를 만들어 놨는데, 이 페이지라는 것은 이제 보통 페이스북에서는 이제 회사들이 많이 광고성 그런 홈페이지에서 보면 광고 페이지라고 해도 되나요? 그런 페이지 보인데, 페이지는 이제 좀 다른 성격으로 접속이 합니다. 예, 이걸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페이지로 전환하시겠습니까 나오거든요. 일단 보여드리고요. 이 부분은 다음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꾸밀 수가 있는 기능이 되군요. 광고를 할 수가 있는 그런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예, 이런 부분은 이제 보통 친구라기보다는 이제 좋아요라는 부분으로 클릭을 하시면 이제 담벼락에 글을 올릴 수가 있죠. 예, 그럼 다시 개인 사용자의 이름으로 개인 페이지로 전환을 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예, 똑같이 이걸 누르면 페이지로 가고 다시 개인 사용자로 누르시면 개인 페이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정 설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계정 설정에 이름, 사용자 이름 있는데 이름은 이제 변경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사용자 URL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부분은 보통 이제 메일로 로그인을 하시잖아요. 그리고 메일로 친구한테 알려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해소한 부분이죠. 예, 이 부분은 변경하시면 이 부분으로 자기 본인 페이지가 접속이 됩니다. 친구한테도 이 부분을 알려주면 바로 제 홈이 나오게 됩니다. 다시 계정 설정으로 가서 예, 사용자 변경. 이 부분은 이제 휴대폰 인증만 가능하거든요. 이제 모바일 여기 등록이 돼 있어야 되고요. 간단한 문자 메시지 확인만 하면 되니까요. 한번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 주소가 되겠죠. 예. 비밀번호 변경, 다른 이메일이나 이런 걸로 접속을 하겠다. 이렇게 나오고요. 이런 거랑 요런 거랑 똑같은 내용이죠. 가입할 때 아이디 말고도 접속이 가능하게 오픈 아이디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개인정보, 이것은 친구, 싸이월드에도 일촌 이렇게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친구를 이렇게 내 글에 대한 공개성 여부를 이제 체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용자 지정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해서 나누시게 되고, 그리고 이제 차단하시는 분들에 대한 목록이 나오고요. 나는 이게 스패머다 이렇게 생각하실 때는 이제 이름이나 이렇게 해서 차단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앱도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보통 게임이나 뭐 트위터 연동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리하실 때 클릭하시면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도 넣고 뭐 여러 가지 했는데 그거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기존 설정으로 가서 <clears throat> 이제 개인 보안, 계정 보안을 위해서 뭐 이런 식으로 접속을 하셔도 되고요. 이제 나중에 이런 식으로 이제 접속을 하게 됩니다. 예, 이런 식이 되겠죠. 네, 체크를 안 하시면 그냥 일반 사이트로 접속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비활성화 같은 경우는 이제 한마디로 정지 상태라고 해야 되나요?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내 정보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나의 글들을 쓸 수 있는 상태, 그리고 사진, 뭐 웹캠도 가능하시고 여러 장 만들기, 뭐 이런 식으로 여러 장을 만들 수 있는 뭐 기능이 되고요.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예, 일단은 이거는 취소를 하고요. 그리고 똑같이 뭐 동영상도 가능하고요. 동영상 녹화도 되죠. 네, 녹화. 카메라가 없으니까 뭐 카메라 있으시면 가능하고요. 그리고 메시지, 뭐 이 쪽지 기능이고요. 네, 쪽지 주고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는 어떤 걸 설명해 드리더라. 이상으로 페이스북 기본적인 프로필 편집이 있었네요. 프로필 편집에 들어가시면 뭐 개인 사진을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 뭐 썸네일 편집, 위치 뭐 이렇게 변경하실 수 있고, 찾아보기에서 다른 사진으로 업로드 하실 수 있고요. 사진 삭제하실 수 있고요. 삭제됐네요. 네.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예, 이상 기본적인 기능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고요. 많은 초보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나 모르겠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